아. <laughs> 아이씨. 아, 진짜 이럴 거야?
어, 내 공이야.
아이, 야, 이 돼지야.
마이볼, 마이볼.
어?
드리블 못해?
꺼져.
야, 이 돼지야.
아, 왜 어디가?
야!
어디까지 나기는 거야, 쟤?
야, 이 돼지야!
아, 온나.
사람이 안 차는데요?
오십구면 찼어.
아, 천천히 차. 어차피 오 분 되면 보시야. 알잖아. 어?
마크.
야, 저리 안 가? 그래, 가라고.
마크.
아, 욕심은 세갖고, 진짜. 씨.
하나도 안 나오네.
아, 공 좀 똑바로 차라고. 아우.
아, 내 맘처럼 안 돼.
자, 멀리 찬다.
야. 얘라, 이씨.
자, 멀리 갑니다. 크로스. 아이, 뭐야. 어, 사람 찼다.
이거 보시야, 봇. 나머지. 삼십 명이 보시야.
음, 좋네요. 어퍼컷. 아이고.
한동안 테섭에서 해, 우리.
아, 나 이제
네.
알았지?
네.
누가 테섭으로 들어오고. 어?
뭐라고?
테섭으로 들어오라고, 이 돼지야.
아주 공이 눈이 멀었어, 누나.
못 갖게 해야 돼, 이거. 그걸 못 갖게 해야 돼. 그걸 잡으면 이래.
어, 뭐, 어, 파쿠르를 했어, 방금 누나가. <laughs> 공이야. 대박.
공을 잡으면 이래. 아. 가자, 바로. 세원아, 방송 켜줘?
아니, 나 로또 체스 하고 있어.
알았어.
아, 힘들어. 기운 다 빠졌어.
우리 쪽에 없다. 차, 차 끄는 애도 없지?
보이는 거 없어요.
어, 뭐야, 테레.
뭐라고?
좌측 상단에 보이네요.
뒤질래, 너.
음.
<laughs> 옵티머스 프라임.
아, 초반부터 죽고 싶지.
세 마리 들어, 세 마리. 세 마리 들어온다.
어, 테리 사람 들어온다. 야, 씨, 몇 마리야? 셋, 넷. 넷.
짤도 있고.
하나, 둘, 셋. 넷. 주변 짤파에도 내리고, <clears throat>
세 명?
산에, 산에 걸려라. 자식아.
총 네 마리고, 세 마리 빠르고 뒤에 하나.
아니, 뒤, 뒤늦, 뒤늦게 하나 오는 애가 꺾었다. 밑, 밑집으로. 얘네 빠르다. 여기 앞에 창고 쪽 다 먹히고 있어.
한국 좀 먹겠다는 거 아니야?
어, 창고. 초입 창고. 삼 번 핑. 둘이 간다는데. 거기 세 마리 다 내렸어.
이렇게.
거기 다 내렸어. 거기 다 내렸어.
원은 아래쪽이네요.
진짜, 씨.
어, 발소리.
경찰서?
아니, 경찰서 주변에 발소리 나시는 건데? 시큰가?
아니요, 다 멀어 우리는.
네.
맞다, 옆에 발소리 있다.
적발견? 여기 하나 뛰어간다. 오른쪽으로.
기절?
삼 번!
못해, 애들.
삼 번도 하나 더 있다. 삼 번도. 왜 들리지? 붙었다. 담벼락 뒤로. 어, 폭 터졌는데 거기로. 지금 모습 안 보여요 저한테. 있다 있다 있다.
이거 살려나 본데? 아, 딴 데 쏜다.
응,
부스스 있어?
응, 소리 들었어 들었어. 하나 길 건너요. 길 건너 준비하고 있어요 샤크 형. 건넌다. 내 앞쪽 둘.
그죠?
하나 더. 저랑 겹치죠?
가는 중.
컷.
아, 뭐야. 내, 내가 기절시키는 살렸네?
음, 내가 다 먹음.
까비.
이런 애들이 태반이야. 됐어. 아, 이게 여기는.
<laughs>
내 고향이구만.
누나 진짜 할만할 거야.
아, 고향에 온 느낌이야.
진짜 누나 할만할 거야.
고양이.
팀은. 근데 이게 그가 저기가 있다? 다이아 구간인가?
네.
경쟁전 다이아 구간 가잖아. 개빡쳐 진짜.
음, 그 뭐예요?
난, 난 이걸로 해가지고 실력이 떨어지고 싶진 않아.
항상 초월이야. 근데 떨어지진 않아.
더 많은 플레이 연습할 수 있으니까.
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, 이 플레이를 익힌 다음에 이제 내가 자신감을 느끼잖아. 그 상태로 가는 거야.
응.
사 배, 삼 배 남아요.
나 사 배 줘. 내가 팔 배 줄게.
나 팔 배 있어. 팔 배 남아요.
팔 배 남아?
네, 하나 남아요.
힘이 없어.
자, 사 배 챙겨놨다 누나.
여기 엠포. 아, 나 사 배 먹었다.
음, 사 배 버리고.
팔 배 줄게.
그러다가 재밌다는 걸 이제
누나가 드디어 배그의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네요.
느끼면서 느꼈었어. 그래서
뭐야, 놀림 당하고 있는 기분이지?
저는 차 탈게요.
아, 존나 재밌다니까, 이 새끼. 생각보다.
야, 어디로, 나 비상낙하 먹었어.
어?
비상호출 먹었어.
난 달림.
비상호출은 여기서 쓰는 거 아니야.
쓰지 마?
타이거즈에 애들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쓰러도 서브총 하나만 있으면
알았어.
음, 잔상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잔상이 있네.
어, 서브총 없어 돌아다니는.
어, 여기 짤 털려 있어요. 삼 번.
어, 짤차에 사람 있어.
너무 너무 마, 많이는 가지 마.
네.
갈 거야. 팔배 먹었다.
팔 배 먹었어? 육 배도 남는데.
팔배 먹었어. 아씨.
어, 여기서 육 배 연습을 좀 해야 되겠다.
응.
삼 번 집 총소리 저 쏘네 삼 번에서.
팔배 못해. 한 번?
네.
우리 뭐로 많이
해, 저 파밍할게.
나 도리야, 언제 또 튕기나?
안 튕겨. 했어.
튕기길 바라는 거야 지금?
아니, 그런 건 아니야.
튕기길 바라는 거 너무한 거 아니야?
말령씨.
어, 말 너무 심했어 진짜. 심했어.
오, 그건 줄 알았더니 스르르 되네. 야, 너 그래서 팔 배 필요 없다고?
어, 필요 없어. 먹었어, 먹었어.
대머리판은?
개머리판까지 다 있어. 이제 갈 거야. 누나 차는 한 대 있지?
나 여기 앞에 있어. 응. 연료통 하나 챙기고.
난 내가 내가 끌고 온 차가 있어.
뜨집 쪽 사운드. 싸우나봐요. 망광에서 뜨집 사이.
어, 이거 어 여기도 차가 있네.
이러다가
차 소리 지금 삼 번에서 망강으로 시
너, 이- 너, 이, 네가 본 차 이거 아니지?
그냥 여기 있잖아. 내가 끌고 온 곳 여기. 삼 번에 있었다고?
삼 번에서 차 이렇게 내려갔어요. 그리고 삼 번 애가 아마 저 뜨집 여기 망강 간 것 같아요. 망강 쪽이랑 뜨집이랑 사운드 들렸어요. 일단 삼 번에 사람 안 보이고요.
우선은 안 보여?
네. 이 근처에서 카우파 소리 한번 났었어요.
응? 저기 싸운다.
어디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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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마인 쪽인데?
어, 와인 쪽.
가야지.
아, 포니 타고 다니다가 이거 운전하려니까 힘드네. 저기 언덕 능선이었던 것 같아. 여기 이 번 핑?
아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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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삼 번.
어디?
삼 번 하나. 딸피. 나이스. 아우, 라이딩 힘드네. 라이딩이 좀 빡세졌네. 밤때.
빼네.
새로운 거 적응 좀 해야겠다. 미니 버립니다.
미니. 여기 밑에 시체 하나 또 있어.
훔쳐먹자, 훔쳐먹자. 이 대탄이 없어, 인간들.
자기장 오고요.
야, 뭘까?
아, 이거 못 잡네.
포터 느려.
앞바퀴 부셔놨나? 차가 왜 이래 이거?
아, 왜, 왜?
아니, 네가 멈췄잖아.
왜 나한테 그러는데?
오니!
누나 저거 타. 오토바이, 오토바이 있네.
그래?
그 옆에 이십 옆에 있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앞쪽 사운드.
있다.
보신 것 같은데 이거? 소리 보신데? 위치 발견.
밀어, 그냥.
사람이 봇 잡았네.
저 사람인가 봐.
어, 저건 사람이다.
가자. 둘에 너무 많이 가면 안 돼?
네.
이쪽 옆에서 쏘, 쏘거든, 지금?
가사?
그럼 기다려. 이쪽 옆에 있는 거.
집에 있어?
아니지, 샤크 형 쪽. 여기 있다, 이게. 오, 머리 맞음. 자기장 안쪽 언덕 밑에 있어요. 어로 끌게요. 일단 보이는 건 한 둘? 셋인가?
한 대 맞췄어, 한 대.
둘인가? 셋이야, 셋. 세 마리.
탄다. 한 대. 어, 기절.
오, 나이스.
하나 기절.
오, 이거 사람 보신가? 네.
난 술도 아니야?
여기 다 빼.
네. 여기 앞에 라인에 봇 한 마리 있었다, 누나.
나, 나, 내 옆쪽에 또 싸운다.
앞에 레드 존이냐.
아, <laughs> 나 살려줘. 야, 둘이 싸우는데?
오케이.
아, 봇, 봇.
음.
어, 잠깐만, 보사. 잠깐 타임. <laughs> 씨, 장전하고 있는데, 씨. 봇한테 죽음.
어, 여기 앞에도 사람 있어.
음.
어디지? 아,
어, 봇한테 죽었어.
어, 누나 가는 속도 왜 이래?
아,
나 몰, 나, 나 몰라?
일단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?
살릴 수는 있어.
네, 제가 눈 쪽 기억할게요.
아니, 레드 존 왜 저따구로 터지냐고.
들어가 볼까?
우리 기다려. 거기 가만히 있어.
네.
응.
한 이십 명 남았어요.
저기 싸우는 소리 들리지? 저기 능선 위에 사람 싸운다?
알아.
땡. 어? 여기 안이랑 여기랑 싸운다.
여기서 아마 치킨 계속 먹을걸?
차를 잃었네.
차 있잖아, 나.
저 동네 싸우는데, 저 동네.
아니, 뭔 소리야?
갈 거야.
로스.
스팀 소리인가?
둘이 차는
차 있어요. 여기 베리 있다 누나?
아, 닉네임 뭘로 하지?
안 먹어놔요.
여기 차 한 대 새거 있네 누나 여기 삼 번에.
너무 가지마, 너무 가지마.
능선이, 능선이, 백십 방에 능선이. 하나 떨어지고 있다, 지금. 자기장 잠기는데. 떨어졌어?
어이씨. 사장님이 안 보이는데.
내려왔다, 내려왔다.
이제 가자. 어, 타, 타.
응? 오?
있다.
응?
윙구사 있대, 윙구사. 알아서 와.
저 보신데?
아니야, 너무 잘 쏴.
사람인가?
미쳤구만, 아주. 지금 뛰어오는 거 안 보여. 아, 온다, 온다.
아니야?
끝.
나이스.
뭐야?
어?
어,
아, 능선, 능선, 능선,
여기 뭐 제 쪽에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능선.
저기 소린데.
안 돼.
여기, 여기. 이거 봐줘. 아, 끝났다, 끝났다.
사사.
타, 타, 타. 저런 애들 태반이야, 여기.
얘 날 음 심각한데요?
원래 시스템이 그래.
산뜻한데?
이러다가 짧게 서버 가잖아.
네.
본섭에서 짧게 서버 가면 졸라 재밌어, 진짜.
어, 사람, 사람.
어디?
여기 중간. 오고 있었어.
여기.
앞쪽 라인으로. 내가 핑 찍었는데, 여기 중간. 한 마리 봤어, 한 마리. 창고 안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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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누나 차 타.
응. 부딪혔는데, 방금? 저기도 총소리.
알아.
교회 쪽에 총소리.
원 튀었다.
창고에 사람 있다?
쟤네 나와야 돼. 가면서 죽여도 돼, 가면서.
발길이 머네.
괜찮아. 천천히 가면 돼.
추마스란가? 어, 뭐야, 보시구나. 오, 나 에임 왜 이럼?
자, 곧 죽여. <laughs> 어떻게 해서 한 마리 잡기 위해.
어, 에임이 심각해졌다.
아, 어시만 네 개째야. 기분 나빠.
아, 나 미치겠다. 아, 배 아파. 아, 나 이 사람들 진짜.
<laughs> 아, 기분 나빠.
라이딩이 안 되게 됐네.
라이딩이 원래 설정하면은 라이딩이 잘 안 돼.
응.
그러면은 니가 그걸 좀 올려야 돼.
네? 아, 아니, 연습하면 되겠죠, 뭐.
빠르게. 어. 연습하면 되긴 돼.
저 위에는 젠데자인인가?
어, 젠데존. 여기도 젠데존이 있다. 어, 저기 있다. 자, 어.
본봉이 뭘게? 아,
그럼 제가 위에 거 먹을게요.
Thank you.
이 언덕으로 가져야 되겠지? 이게 개재밌어. 애들, 애들 찾으러 다니는 게. 그냥 상황 모드거든, 이게. 스팀은.
운전 연습 많이 되겠는데?
운전 연습만이요? 써. 이게 각 벌리는 거랑 총 쏘는 거지.
그쪽 총소리.
가야지. 저거 사람이다.
여기 집인데?
어, 집에.
내려간다고? 여기 집안에 사람, 바깥에. 둘.
오른쪽에서 사, 사운드 들렸다?
둘이야, 둘. 내 밑에 집 사람 둘.
네.
그거 말고 하나 더.
나이스. 어, 뭐야. 뒤에 사람.
그쪽에서 사운드 들렸다. 너무 사운드.
컷.
발목한대.
우리 인정할 거? 어?
음. 어, 우측, 여기. 삼 번, 삼 번, 삼 번. 얘 올라온다. 둘 이상. <clears throat> 하나 돌고.
저기 도와줘.
어,
내가 갈게.
하나 왼쪽, 하나 오른쪽. 각 벌렸어요.
내가 갈게, 내가.
네. 거리 꽤 있어요, 저랑. 단차라서 얘네 모습 안 보여준다.
야?
왔어. 내 앞에.
그래? 확인.
걔 나 쏜다.
확인. 기절.
컷. 애들이 너무 쉬워.
아, 여기 심각하지?
심각해요.
내가 니네한테 뭐라고 했어?
음, 너무 심각한데? 그냥 애들이 알아서 와서 총을 맞아주는데.
<laughs> 아니, 지들이 여기서 잘 쏘는 줄 안다니까?
몸을 데려오네.
존나 웃겨, 이거.
아유, 차 바퀴 나갔네. 차 소리 아니에요?
어, 온다. 또 알아서 와주지.
아, 사륜. <clears throat> 사륜이네, 사륜. 밑에 집 싸우나봐요.
그래서 올라가자. 어, 내 쪽 사려놓는다.
반샷. 누나 쏘는 거야?
어, 거기로 올라갔어, 한 마리.
소리 확인. 온다. 샤크 형 거야.
또 안 타봤어.
컷. 야, 거기 있어요.
하나 기절이야.
네, 살리고 있... 제가 본 건 셋 정도 본 것 같은데 원 바뀌었고요.
어, 셋이야.
반샷.
어, 아, 씨발!
오! 누나 손대죠, 샤크 형. <clears throat>
아, 또 왜 멀리.
어이씨.
제가 볼게요. <clears throat> 카고 한 마리 어딘가 숨어서 보고 있네.
아,
그, 그 안에 있어. 그 안에. 같은 집에 세 명 있어.
네, 안에도 있고. <clears throat> 없다. 하나 뺐고 셋 다 빼네요, 뒤로요. 차 탈라고 하나? 하나 이쪽 건넜고 우측 건물로요.
뭐야, 이 자식들.
죽여야지.
차는 왜 이따로 갖고 다녀?
어, 저기 이백팔십오 멀리서 샷 들어와요. 그냥 차 탄다 밑에로.
하나 기절.
나이스.
차 타는 애. 개 불쌍하다. 자, 이제 갈 준비하라고.
네, 저 차 밑에 있어가지고 타고 갈게요.
나 쏜다.
응, 저 멀리 있을 거야.
하나 또 기절.
<laughs> 그거 또 <laughs> 욕하겠다.
자, 갈게.
네.
어, 내 차 어딨지? 내 차가 어딨지?
아, 쟤 내렸네? 어, 보신가?
이거부터 아파. 가야 돼, 그냥.
네.
누나, 그쪽으로 가. 그냥 그쪽으로 가야 돼, 그쪽으로.
어, 내, 쭉 내려갈 건데.
어.
삼 번. 반샷. 아플 텐데.
이거 다음 장애인부터 아파.
네.
저 자기장 한번 메고 있어요? 못 살릴 텐데 살리네.
누나, 우리 위에.
위, 저 사람인가? 풀인가? 하나 경박 떴고. 음, 둘 다 죽었네. 우리 뒤에 있던 놈들 다 따이. 위치 확인.
형, 위에 끝, 위에 끝.
확인, 확인.
위에 거 바사.
어, 운전 어려워. 셋 남았어, 셋.
그, 따개비에 있던 거 바, 따개비에 있던 거 바사야.
네, 봤어요. 죽은 거. 네. 누나 조심.
내 옆에
누나 쏘던 거 확 찾는 중.
온다, 발소리.
아, 위치 확인.
아니, 너 잠깐만. <laughs>
죽었어.
아이,
누나 two stack인데 빨리 갈게.
못 살리지 않을까?
어... 기다려봐. 나에게는 사륜이가 있어.
왜 돌, 돌에 끼냐? 돌이야, 뭐하냐?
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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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껴가지고. <clears throat>
오, 살렸어.
응. 돌에 꼈어, 나.
응, 나도 사륜이가 돌에 껴가지고. 둘 남았어요.
다 깨졌네. 내 밥사랑.
밑에 거 먹고 와. 어휴, 또?
뭐야.
아이씨, 저기 있었다, 저기. 반대편.
응. 원밖에 하나 있고.
밑에, 밑에. 응.
뛴다.
나, 나 삼십 킬에 눈이 멀었니?
아유, 안 되네. 응?
누나 먼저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 저걸 겁을 줘야지. 옆집이.
여긴 끝.
제 라스트야?
어디 있어?
여기 다.
확인. 끝.
아, 어시다. 십이 킬 했네.
<laughs>
<clears throat>
나도 십일 킬.
이렇게 했다, 이렇게, 이 자식들아.